사실 오늘 아까 네 시 한 삼십 분쯤 올라왔는데 제가 올라온 이유는 저기 신발 리뷰하려고 왔어요. 이 시간대가 사람도 없고 좋아서 트레일 러닝화 리뷰를 할 게 있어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겸사겸사 라이브 테스트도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역시 접지력 좋은데요. 이런 식의 라이브를 나중에 해봐도 좋지 않을까? 아니면 팟캐스트 형식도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모르겠어요, 아직 뭘 할지. 뭔가 시험을 안 한 상태에서 하면 저도 라이브 키는 것 자체가 두렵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켰습니다. 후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, 너무 좋아하는 장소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모기 너무 많아요. 이런 곳입니다. 요즘 해가 길어져서 오후 일곱 시 반에 떨어져서 입산 시간이 북한산은 다섯 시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. 그 안에 넘어 들어가면 산에 올 수 있어요. 왜가 해가 안 떠지니까. 재미있는지 모르겠네. 날씨 좋죠. 참. 파리 너무 많아요 지금. 모기인지 파리인지 막 계속 윙윙거려요. 제가 오늘 신은 신발은 보여드릴게요. 다이나핏 모델인데 울트라 디엔에이란 모델이에요. 그래서 이거 신발 아직 발매 전인데 테스트 겸해서 신고 왔습니다. 아직까지 세 명이 계시는데 제가 라이브 나중에 뭐 하면 좋을까요? 어, 저는 이제 러닝 문화랑 이런 거 culture에 대해서 팟캐스트 형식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. 그리고 이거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뭐 어떤 분들은 라이브 방송으로 트레일이라든지 뭐 마라톤 하시는 것 같은데 아직 정하지 못했습니다. 어, 육 분 했네. <laughs> 채팅창이 뭐가 없네. 아, 되게 부끄러워 하시는구나 저처럼. 두 분. 저보다는 경치가 낫겠죠?
나중에 이 두 분, 봐주신 두 분이 너무 감사했다는 그 말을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저도 뭐 대본 써서 읽기도 하고 뭐 라이브 하게 그냥 요즘 말 잘하니까 이렇게 달리면서도 하는데 라이브 방송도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최근에 뭐 다른 채널에 나가서 뭐 굿러너 채널이라든지 플립러너 가서 엠씨 같은 것도 봐 보니까 이런 쪽에 내가 그렇게 나쁜 재능을 가지고 있진 않다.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. 조금만 뭐 다듬어진다면 충분히 할 수 있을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지금보다는 욕심을 내서 뭔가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한 분 남으셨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뭐 시간이 쉽지 않아요. 지금 뭐 이 시간대 뭐 쉽겠어요. 퇴근하시는 분도 있지만 퇴근 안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시간이라 쉽지 않은 시간대라고 합니다. 빨리 퇴근하세요. 저도 라이브 끄고 여기서 신발 조금 더 이제 촬영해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에요. 대회 준비, 갑자기 누가 들어오셨네. 대회 준비는 안 하고요. 요즘에 날씨 너무 좋으니까, 저는 원래 로드 러닝을 처음으로 했지만 트레일 러닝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절에 맞는 스포츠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뭐 지구력을 요하는 이런 운동들이지만, 그래서 지금은 트레일 러닝 하기 제일 좋은 시즌인 것 같아요. 산에 오면 기분 너무 좋으니까. 저는 되도록이면 로드도 재밌지만 산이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비봉에 왔습니다. 진짜 옛날에 새벽에도 많이 오고, 대회는, 대회 나 왜 이렇게 신청을 안 했지? 티엔에프 오십 나가고 싶었는데 이제 제 크랙 텐케이라고 그걸 하고 있어가지고 어, 못 나가고요. 하반기에 뭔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꼬민두 서울이라고 커뮤니티에 속해 있는데 거기서는 뭐 거제라든지 이런 데 많이 다들 나가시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오, 네 분 오셨다. 시간대가 이거 중요한 것 같네요. 다섯 시 십사 분 다시 한 명. <laughs> 누구시지? 누가 계시는 거지? 영 명 되면 저 끄고 내려가려고요. 영 명, 영 명. 갑자기 세 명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북한산 비봉에 올라와 있습니다.
정말 좋은 곳이에요. 조용하고 여기 해 떨어질 때, 일몰 때, 일출 때 다 멋있고, 뭐 예전에는 굿러너 만키님이랑 반대쪽으로 해가지고 저기 상명대에서 trail 뭐 다운힐 하고 uphill해서 올 수도 있고, 저는 오늘 진관사 쪽으로 해서, 아니 진관사 맞나? 아 삼천사, 삼천사로 해가지고 올라왔거든요. 항상 제 코스고 시간은 한 사십 분, 오십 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내려갈 땐 좀 더 빨리 내려갈 수 있고, 오늘은 이제 제가 트레일 러닝화 이렇게 테스트하러 왔습니다. 이거 신어보고 리뷰 좀 해보려고 해가지고 아직 발매 전이고요. 그래서 이거 테스트 겸사겸사 해서 왔습니다. 와, 이렇게 뭔가 참 이 채팅이 되게 중요하긴 하군요. 채팅이 없으니까 내가 혼자 뭘 떠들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반응이 어떤지도 모르겠고 다 눈팅 하시는 것 같으니까. 눈팅이면 이제 자연을 눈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 위쪽이 뭐 어디 북한산 거기일 거예요. 백운대, 저쪽 백운대고, 저는 여기 진흥왕 순수비 가짜. 진짜는 저기 거기 국립중앙박물관에 있을 거예요. 가짜 여기 올라옵니다. 멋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저쪽은 삼청동쯤 되나? 뭐 그쯤 된 것 같습니다. 라이브 지금 십일 분째 하고 있습니다. 음. 이게 인스타그램 라이브보다 유튜브 라이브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많이 부담이 되더라고요. 오늘 진짜 처음 켜봤어요. 테스트 해보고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뭐 이제 구독자분들이 안 들어오실 것 같은 그런 약간 어, 소심함도 있고 뭐 다 그런 단계를 밟긴 하는 것 같은데, 뭐 러닝이나 트레일 러닝이나 이렇게 막 즐기는 인구가 되게 많진 않잖아요. 그리고 주로 이제 보는 것보다는 뛰는 쪽에 많이 포커스가 돼 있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볼까라는 생각을 항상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라이브를 좀 많이 해볼 생각이고요. 오늘 조금 힘을 얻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라톤을 뭐 들고, 들고 뛰거나 트레일 러닝 대회를 들, 들고 뛰거나, 그리고 이렇게 제가 뭐 새로운 코스를 소개하거나 신발도 소개할 수도 있는 거고, 새로운 코스도 소개할 수 있는 거고, 아니면 뭐 러닝 문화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볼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것들도 해보면 좋겠다. 저 혼자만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나와서 얘기를 해보면 너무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항상 뭐 이제 내실적으로 따지면 내용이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, 그렇지만 요즘에는 뭐 방송사에서도 하고 프로덕션에서 하니까 퀄리티들이 다들 너무 좋아져서 항상 그런 거에 대한 용기라든 게 조금 이렇게 다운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러나 하는 게 중요하겠죠. 무엇이든 인생에서 그냥 하는 게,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해보고 아니면 마는 건데, 예, 해보는 게, 일단 해보는 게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
아, 지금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이제 찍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저 한 지금 십삼 분 정도 했고요. 지금까지 조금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나중에 뭐 조금 정제된 모습으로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있겠죠? 시간도 뭐 고지하고 어느 장소에서 뭘 하겠다는 것도 다 고지해서 하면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봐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테스트 개념이에요. 네, 비봉 무섭죠. 저 처음에 무서운데 저희 굿러너 컴퍼니 만키님이 저를 한번 이렇게 올려주셨어요. 땅만 보고 가면 됩니다. 땅만 보고 올라가는 팁이 땅만, 땅만 보고 가면 됩니다. 절대 주변 안 보고 땅만 보고 갑니다. 그러고서 한번 올라오면 편안해져요. 그리고 산에 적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북한산에 이게 적응이 되니까 옛날에 내가 느끼는 고도보다 훨씬 편안하게 느껴져요. 조심하니까 다 무섭지 않습니다. 다치지 않습니다. 네. 네, 진짜 땅만 보면 됩니다. 저 그러고 나서 한 번 올라오니까 계속 올라왔어요. 그냥 지금 편안해요. 내 집 같아요. 진, 진짜예요. 저 북한산 되게 싫어했어요. 내려올 때요? 내려올 때도 땅만 봐야죠. 주변 풍경 같은 거 보면 안 되고 다리만 보고 내가 바로 앞에 어떤 상황이 있는지만 보고서 내려와야죠. 그러면 절대 다치지 않습니다. 어, 저도 이제 와우산 삼공이란 크루에 소속이 돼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뭐 이제 그런 거 하잖아요. 뭐, 뭐 철마다 뭐 단풍놀이 같은 거 한 번씩 가잖아요. 근데 여기 다들 뭐 무서워하는데 제가 그런 식으로 한번 해서 다 올린 적이 있거든요. 그때 한 명 빼고 다 올라갔나? 네. 도전, 예, 해보세요. 해보시고 혼자 오지 마시고 그래도 뭐 친구분이랑 같이 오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. 혼자는 좀 무서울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나서 나중에 같이 안 오고 혼자 올 수도 있다. 네. 저는 지금 북한산 보여드릴까요? 아, 좀 전에 들어오셨구나. 나 이게 라이브가 멈추기가 힘드네. <laughs> 내려가서 이제 내려가려고 신발 찍고 저희 오늘 이제 트레일 러닝화 리뷰를 개인적으로 하러 왔는데 한번 끼니까 이게 어, 가, 몇 분이 너무 소중하네요. 멈출 수가 없네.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, 다섯 분 이렇게 막 소중하니까 참 어렵네요. 지리죠? 네, 여기 지리는 코스입니다. 제가 진짜 좋아합니다. 사십 분, 사십오 분. 사진이요? 사진 제가 그냥 다 촬영하는데요, 영상으로. 사진 찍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. 제가 그냥 찍어서 내려갑니다. 찍고. 셀카봉 같은 거 있으니까 짐벌 같이 해서 제가 얘기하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고맙습니다.
그런 게 어딨어요. 혼자 <laughs> 계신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시간대가 이래서 그래요. 여기 사람 주말에 엄청 많이 와요. 저는 주말에 안 와요, 사람 많아서. 여기 공간이 뭐 좁지 않습니다. 이렇게 넓어요. 보이시죠? 여기까지 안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네요. 무서워 가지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 진짜 어 내려가려고 하는데 내려가야 되는데 신발 찍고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인증 인증 찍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라이브가 이런 게 있네요. 진짜 스톱이 안 되네. 그래요? 위험하진 않아요. 절대 위험하진 않아요. 저 몇 번이나 왔는데요. 이 이게 뭐 카메라 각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느낌이 좀 다르니까요. 네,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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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다음에 제대로 라이브 해 볼게요. 고맙습니다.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나가셔도 돼요. 저도 끄고서 신발 이제 인증샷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셔도 됩니다. 안녕. 다음에 제대로 해 볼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. 안녕. <laughs> 이거 진짜 어렵네, 라이브. Bye. Bye bye bye.